여러분, 아침에 사과 하나면 의사가 필요 없다는 말 들어보셨죠? 그래서 저희 동네 김영감님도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사과 반 개씩 드시는 게 습관이었대요. 근데 어느 날부터 속이 쓰리고 배가 차가운 느낌이 들고 가끔은 트림이 계속 나서 불편해졌다는 거예요. 병원 가보니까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사과를 공복에 드시죠? 맞습니다. 사과는 분명 몸에 좋은 과일이지만 언제 먹느냐에 따라 속을 편하게도 불편하게도 만들 수 있어요. 사과에는 유기산이 많아서 빈속에 드시면 위산 분비를 확 자극합니다. 특히 위가 약한 어르신들 아침 공복 사과는 속쓰림이나 더부룩함으로 이어지기 쉬워요. 또 사과는 섬유질이 많아서 장에는 좋지만 위장이 약한 분들에겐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런 생활 속 음식 이야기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사과의 좋은 점도 같이 살펴볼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과는 정말 좋은 과일입니다. 사과에 들어있는 펙틴은 장 운동을 도와 변비 예방에 좋고 콜레스테롤을 낮춰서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서 면역력 유지, 노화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요. 껍질째 먹으면 그 효과가 더 커집니다. 그렇다면 사과 어떻게 먹는 게 좋을까요? 첫째, 공복은 피하세요. 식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후가 가장 좋습니다. 둘째, 하루 반 개에서 한 개면 충분합니다. 많이 먹는다고 더 좋은 건 아니에요. 셋째, 차갑지 않게 드세요. 냉장고에서 바로 꺼낸 사과는 위장을 더 자극할 수 있습니다. 넷째, 위가 약하신 분들은 익혀서 드셔도 좋아요. 사과를 살짝 쪄서 드시면 산 성분이 줄어들어 훨씬 편합니다. 결국 사과는 아무 때나 먹는 과일이 아니라 제때 적당히 먹는 과일입니다. 오늘 사과 드실 계획 있으시면 시간과 양 한 번만 더 생각해 보세요. 오늘도 오가는 길 건강수다가 여러분의 하루 건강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